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코팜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어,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오늘은 이제 많은 분들께서 최근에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소규모 닭사육에 맞는 백신 프로그램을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저희 노하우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정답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영상을 보시기 전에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백신 프로그램은 사실 대형 양계장이나 닭을 많이 키우는 농장에 맞춰서 나오는 프로그램들인데, 그 프로그램에 맞춰서 백신을 다 접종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꼭 필요한 백신에 대해서 콕콕 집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하기 전에 꼭 참고해야 될 사항이 있어요. 닭을 키우시면서 저희한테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닭들 증상이 이러이러한데 어디가 아픈 거냐 라고 물어보시는데, 검사를 하지 않는 이상 어떤 질병인지 사실 파악하기가 힘든 부분이 너무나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질병에 걸리기 전 예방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꼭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꼭 필요한 백신 접종 방법에 대해서 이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백신은 NDIB 백신입니다. NDIB 백신 같은 경우에는 뉴캐슬 질병을 예방하기 위한 백신이고요. 닭에게 가장 무서운 질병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전염성도 강하고 폐사율도 높기 때문에 어, 뉴캐슬 백신은 꼭 해주시는 게 좋고요. 여러 가지 증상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갑자기 잘 크다가 살이 빠지거나 활동력이 저하되고 입으로 개구 호흡하는 증상이 가장 대표적입니다. 보통 병아리 때 잘 크다가 중병아리쯤 돼서 한 마리 한 마리씩 죽는다고들 하죠. 이럴 때 뉴캐슬 질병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NDIB 백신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DIB 백신 같은 경우에는 생독 백신이기 때문에 냉장 보관을 하셔야 되고요. 삼십 분 이내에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작은 병에 보통 천 수에서 이천 수 분의 어, 백신 약이 담겨져 있고요. 분무 접종이 가능합니다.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무 접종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이런 압축식 분무기를 이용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약 일 리터 정도, 일 리터 이내의 물을 담아 주시고요. 백신약을 이렇게 개봉을 하셔서 분무기에 물을 살짝 희석을 해주시고 흔들어서 분무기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남아있는 약도 꼼꼼하게 잘 흔들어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분무 접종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렇게 병아리에 분, 이 백신약을 분사를 해주는 건데, 지금 여기 저희 병아리 같은 경우에는 약 일주령 이내의 병아리고요. 이렇게 분무기를 이용해서 병아리에 뿌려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분무액이 눈에 닿았을 경우에 어, 접종이 되는 형태라서 이 NDIB 백신 같은 경우에는 접종하는 방식이 아주 간편해요. 이렇게 분무하고 남은 백신 같은 경우에는 버리시지 마시고 그냥 물통에 담아서 음수로 먹이셔도 됩니다. NDIB 백신 프로그램은요, 일 차 접종 같은 경우에는 생후 일 일령 때, 이 차 백신 접종은 이 주령 때, 삼 차 백신 접종은 사 주령 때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백신은 감보로 백신인데요. 전염성 F낭병을 예방하기 위한 백신입니다. 전염성이 매우 강하고 폐사율이 높기 때문에 감보로 백신도 꼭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이 F낭병에 걸리면은 가장 문제되는 부분이 치료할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이 F낭병은 무조건 예방이 최선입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이 추위에 떠는 듯한 움츠린 증상이 나타나고요. 식욕 부진, 설사, 탈수 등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다른 질병들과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F낭병만의 특징이 있습니다. 항문 주변이 지저분하고 회색의 가루처럼 딱딱하게 뭉쳐 있다고 하면은 F낭병을 의심해 볼 수가 있고요. 어, 보통 삼 주에서 육 주령 때 흔히 발생되기 때문에 꼭 주의해야 될 질병 중 하나입니다. 감보로 백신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보로 백신 또한 이 생독 백신이기 때문에 냉장 보관을 꼭 하셨다가 어, 사용하실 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이내에 사용을 하셔야 돼요. 이 물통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삼 리터 정도 물이 들어가요. 이 물통에 이 감보로 백신 한 병을 희석을 해주시고 병아리한테 어, 음수 접종을 해주시면 됩니다. 감보로 백신 접종 같은 경우에는 일 차는 삼 주령 때, 이 차 접종은 오 주령 때 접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세 번째 백신으로는 계두 백신입니다. 계두 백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두라는 바이러스성 질병을 예방하기 위한 백신이고요. 여름철 모기에 의해서 발생되고 이제 전파되기 때문에 이제 건강한 닭도 충분히 걸릴 수가 있고요. 가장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얼굴 주변, 특히나 벼슬 쪽에 수포가 발생되고 검정색 딱쟁이가 생겨요. 이게 심해질 경우에는 구강 및 후두, 기관지에 염증이 발생되고 폐사로 이어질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계두 백신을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계두 백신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렵거나 번거로우실 수가 있는데, 계두 백신은 일반 백신과 달리 음수, 분무 접종이 아닌 계두침을 이용해서 어, 접종을 해주셔야 돼요. 계두 백신 같은 경우에는 희석액과 백신이 이렇게 따로따로 있는데요. 이 희석액을 이 백신에 혼합해서 섞어 주셔야 돼요. 자, 이 희석 용액을 백신에 모두 혼합을 다 해주시고요. 어, 백신과 함께 동봉된 이 계두 전용 침을 이용해서 이제 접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일 차 접종 때는 이 침을 하나 꺾어서 어, 부러뜨려 준 후에 접종을 하시고, 이 차 접종하실 때는 이 침 두 개짜리를 이용해서 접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침을 하나 꺾어서 접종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꺾으면은 침이 하나 분리가 되죠. 이 침 가까이 보시면은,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이 홈이 있는데, 이 홈이 있는 이유가 이 계두 접종약을 묻혔을 때 이 홈에 접종약이 스며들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홈이에요. 접종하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릴 텐데, 피부로 된 살, 그러니까 껍질만 이렇게 보일 거예요. 만져져요. 계두 접종약에 침을 담갔다 빼주시고, 아래에서 위쪽으로 이 피부만 관통되도록 이렇게 한번 뚫었다가 빼주시면 돼요. 어, 이렇게 사용하시고 남은 백신은 이게 생독 백신이기 때문에 삼십 분 이내에 어, 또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 남은 백신은 폐기를 해주셔야 돼요. 계두 백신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접종은 생후 일 주령 때, 이 차 접종은 생후 삼 주령 때 접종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콕시듐 예방인데요. 콕시듐 같은 경우에는 백신이 아닌 예방 치료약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콕시듐증은 급성과 만성으로 나뉘어지는데, 급성에 걸렸을 경우에는 이 일 안에 폐사가 될 수가 있어요. 가장 큰 증상으로는 오렌지빛의 변을 보거나 혈변을 보는 증상이 가장 대표적입니다. 다행인 건 이 콕시듐에 걸리면은 치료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치료로 가기 전에 예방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콕시듐 같은 경우에는 나오는 이제 회사마다 뭐 가루 형태나 또 액체 형태로 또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준비하지는 않았고요. 콕시듐제를 구입하시게 되면은 뒤에 나와 있는 용량 용법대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콕시듐 예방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예방을 하실 때는 생후 이 주령 때, 이 차는 생후 사 주령 때, 삼 차는 생후 십 주령 때 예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저희 에코팜 농장에서 어, 사용하고 있는 백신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그냥 저희 영상을 보시고 참고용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치료보다는 예방입니다. 닭이 또 면역력이 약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치료보다는 꼭 예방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코팜 테레비 구독 좋아요.